안녕하세요. 12월 둘째 주 한국진학저널 위클리 뉴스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가장 이슈가 되었던 top3 핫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018학년도 수능 출제 오류 없음 확정, 두 번째로 서울형 고교학점제 2019년 도입, 세 번째로 제5차 특수교육발전 5개년 계획 발표. 그 첫 번째 내용으로 지난 12월 4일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2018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에 수능 출제 오류가 없음을 확정하였습니다. 평가원은 지난 11월 23일부터 11월 27일까지 정답 이의신청 기간을 운영하여 제기된 이의신청 검사 결과를 최종 확정 및 발표한 것입니다. 홈페이지 이의신청 전용 게시판을 통해 접수된 이의신청 978건 가운데 실제 심사 대상은 151개 문항 809건이었습니다. 이는 관련 없는 의견 개진, 취소, 중복 등을 제외한 것입니다. 심사 결과 151개 문항에 대한 정답 오류는 없는 것으로 판정되었고 151개 문항에 대한 심사 결과와 함께 가장 많이 이의 신청을 받은 생활과 윤리 18번에 대한 상세한 답변 내용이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으로 서울에서 제외한 모든 학교가 2019년부터 서울형 고교학점제인 개방형 선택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적용과 더불어 학생들의 개별 맞춤 진로 설계를 지원하기 위해 2기 개방연합형 종합캠퍼스 교육과정을 추진하기로 밝혔습니다. 개방연합형 종합캠퍼스 과정이란 다양한 진로 희망을 가진 학생들을 위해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마련하는 고등학교 교육과정 운영체제를 뜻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최대한 보장하여 원하는 진로 관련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과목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정해진 학급에서 정해진 교사에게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인근 학교나 다른 지역의 학교에서 다양한 진로 관련 과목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단위 학교에서 학생들이 희망하는 모든 과목을 개설할 수 없지만 학교의 여건과 학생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해 과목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각 학교의 교원으로 수급 가능한 과목 개설 범위를 종합해 선택 과목을 개설하며 희망 학생이 부족하여 개설이 어려운 과목은 인근 학교와 협력하여 과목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단 학생들이 교육과정에서 규정한 공통 과목은 의무적으로 수강해야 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2017년에는 운영 매뉴얼, 편성 모형 개발 등 준비 과정을 거쳐 2018년에는 서울 지역 내 개방연합형 선도학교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개방형 선택교육과정이 적용되는 2019년에는 자율고를 포함한 모든 일반고에서 편성 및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내용으로 균등하고 공정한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교육부는 제5차 특수교육 발전 5개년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교육부에 의하면 지난 기간 동안 진행된 특수교육 발전 5개년 계획을 통해 의무교육과 무상교육의 수혜를 받는 특수교육 대상자는 꾸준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특수교육 대상자 수는 증가하는 반면 이러한 수요를 감당할 사회 기반 인프라는 아직 미비한 상태입니다. 특수학교를 추가적으로 설립해야 하지만 지역 주민의 반대 등으로 특수학교 신설이 그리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갈등 상황이 네이버 실시간 검색에 올랐을 정도로 사회적 쟁점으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특수교육 대상자의 원거리 통학 및 과밀학급 해소에 대한 사회적 쟁점이 본격적으로 논의되면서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한 국가 차원의 지원체제가 더욱 강화된 것입니다. 이번 제5차 특수교육 발전 5개년 계획은 그동안 야기되었던 한계점을 극복하고 특수교육 지원을 위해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및 관계부처, 학부모, 교원 등 다양한 교육주체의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4대 분야 13개의 중점 추진 과제가 선정되었습니다. 김상곤 부총리는 문재인 정부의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라는 철학이 장애를 가졌다고 해서 예외가 될 수 없으며 특수교육 대상자가 시혜가 아닌 권리로 교육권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뜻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